수행원을 시켜 콩나물 국밥을 배달시켰었다. 하지만 그 식당은 하필 유명한 욕쟁이 할머니가 운영하던 식당이었고 배달 주문을 들은 할머니는
썩을 놈들이 어딜 배달 소리를 해. 먹고 싶으면 와서 처먹어.
라며 욕설을 내뱉었고 이 말을 들은 박정희는 껄껄 웃으며 식당으로 찾아갔는데 하지만 할머니의 욕설은 식당 안에서도 계속 이어졌었다.
얼씨구 생긴 건 박정희를 닮아서 잘도 처먹네. 누가 보면 대통령인 줄 알겠다 이놈아. 그놈은 그래도 큰일이라도 했지.
라고 말했고 이 말을 들은 박정희는 내가 박정희를 닮은 게 아니고 박정희가 나를 닮은 거요 라고 말하며 호탕하게 웃고 식사를 마치게 되었는데 정작 그 욕쟁이 할머니는 자신이 욕을 했던 그 남자가 박정희라는 사실을 임종 때까지 절대로 인정하지 않았다고 한다. 때는 박정희 정권 시절 시찰을 위해 전주에 들린 박정희가 수행원을 시켜 콩나물 국밥을 배달시켰었다. 하지만 그 식당은 하필 유명한 욕쟁이 할머니가 운영하던 식당이었고 배달 주문을 들은 할머니는
썩을 놈들이 어딜 배달 소리를 해. 먹고 싶으면 와서 처먹어.
라며 욕설을 내뱉었고 이 말을 들은 박정희는 껄껄 웃으며 식당으로 찾아갔는데 하지만 할머니의 욕설은 식당 안에서도 계속 이어졌었다.
얼씨구 생긴 건 박정희를 닮아서 잘도 처먹네. 누가 보면 대통령인 줄 알겠다 이놈아. 그놈은 그래도 큰일이라도 했지.
라고 말했고 이 말을 들은 박정희는 내가 박정희를 닮은 게 아니고 박정희가 나를 닮은 거요 라고 말하며 호탕하게 웃고 식사를 마치게 되었는데 정작 그 욕쟁이 할머니는 자신이 욕을 했던 그 남자가 박정희라는 사실을 임종 때까지 절대로 인정하지 않았다고 한다.